자, 이번 시간에는 경북 포항 한 3개 단지, 하락률 높은 3개 단지를 저희가 찝어서 진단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경북 포항의 부동산 전망 어떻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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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자, PC로 가겠습니다.
예.
뿅. 이렇게 왔고요. 지금 가장 많이 하락한 탑3 중에 세 번째가 포항 상도 코아루 센트럴 하임입니다.
음, 네.
자, 이게 얼마가 빠졌죠? 지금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음,
34평이죠.
네, 34평인데 최고 4억 5,900 하던 게 지금 3억 거래가 됐네요.
네. 그래서 보면 한 34% 정도, 네, 빠졌습니다.
34% 정도 저희가 빠졌네요.
네. 좀 다른 도시 대비는 약간은 양호한 <laughs> 편인데, 예, 이제 한번 진단해 봐야 되겠죠.
음, 네, 네,
자, 포항 남구입니다. 이제 경북에서 가장 대표 도시고, 그 포항 중에서도 남구가 좀 더 비싸죠, 북구보다.
음, 네,
네. 왜냐면 요 튼튼한 일자리인 포항 제철이 있죠.
네.
네. 그리고 요 동네를 잠깐만 보면, 지금 포항은 요 남구에 어디고? 아, 저 위에는 눈앞에. 자, 이거 다시 시작할게요.
뭐 찾았는데요?
포항자이 찾았어요.
아,
자, 이제 포항을 보면 요렇게 빨간색 있죠.
네,
상권은 이렇게 북구 쪽으로 좀 중심으로 되어 있고, 대표 일자리가 여기 포항제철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학원가가 요 동네가 유명하죠.
음,
지곡, 대잠, 효자동, 요런 데가 이제 학원가로 유명하다 보니까 출퇴근 가깝고 애기 키우기 좋고, 요쪽이 이제 남구다 보니까 남구가 좀 비싸게 형성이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포항의 이제 기존 아파트 중에 가장 비싼 게 요 포항자이인데, 이 바로 옆에 있는 게 이제 포항 상도 코아루 센트럴 하임.
포항자이, 센트럴하임.
네. 요 아파트는 좀 자주 다녔던, 요 동네 라인을 좀 자주 갔었거든요.
그렇죠.
네, 자주 갔었던 단지인데 이게 또 하락률로 뜨니까 좀 가슴 아프긴 하네요.
음, 음, 네,
자, 그러면 시세 고평가 저평가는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음, 네. 하락률이 높으니까 오히려 또 기대도 됩니다.
네.
네, 좋은 지역에 하락률이 높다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실거래가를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까지 떴다가 맞죠? 좀 빠지고 있는 게 보입니다.
네, 음,
자, 가격 흐름도 보니까 매매나 전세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네,
매매보다는 전세가 좀 더 빠졌네요.
음,
1.4% 빠졌고, 요때 많이 어려움을 겪었다가 푹 컸다가 다시 꺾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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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투자 점수는 보통이라고 나왔어요. 아직 좋음까지는 못 가고 있어요.
그렇네요. 음,
근데 이제 전세 대비 저평가가 네, 아주 좋아요.
처음 봅니다. 네,
지금 이제 전세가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전세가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좀 이제 점수가 약간 꺾이고 있지만 아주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소득 대비 저평가 구간을 보니까 여전히 조금 비싸긴 합니다.
뭐, 코로나 시절 때 전고점을 못 들었어요.
못 뚫었어요.
네.
못 뚫은 도시가 몇 개 안 되는데, 못 뚫은 도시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본다면 이제 저는 요렇게 이제 좀 단순하게 보면 좀 더 세밀하게 봐야 되지만 투자 점수도 좋고 전세 대비 저평가도 좋고 소득 대비 저평가까지도 좋다면 투자하기에 아주 괜찮은 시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자, 얼마나 고평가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자, 평균이 이제 4.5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청주보다 살짝 낮다, 맞죠?
네.
흥덕구보다는.
네.
자, 가장 고점이었을 때가 이제 5점인데, 예, 오히려 요때죠.
그쪽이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5.3. 예.
2015년도, 이쯤 되겠네요.
네. 가장 고점이었을 때가 5.3.
처음 봅니다.
네.
네.
<laughs> 전고점을 못 뚫은, 맞죠?
코로나, 예. 네, 코로나 시기가 고점이 아닌 지역은 처음 봅니다.
네. 그리고 현재는 4.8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저점이었을 때가 요때죠.
음, 네.
3.7입니다.
음. 야, 이거는 그냥 딱 봐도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안 봐도 이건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기 공급 물량 많고 지진 있고 이랬을 때가 저점이었는데 요때보다도 요때가 더 쌌네요.
네. 네. 음, 네.
예. 세월이 나름 지진을 조금 그래도 버텼던 흔적이 좀 보입니다.
음, 네. 네. 보수적으로 잡기 위해서 저희가 20년간 최저점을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고점일 때가 4억 5,900.
4억 5,900. 네. 정말 기대됩니다.
네. 그럼 적정 가격이 3억 8,900 정도 나오고요.
네. 네네네.
현재 얼마에 거래됐냐면 3억에 거래됐습니다.
3억. 네.
와.
이거 보세요.
네.
네. 현재 가격이 마이너스입니다.
네.
지금.
마이너스고 20년간 최저점을 가지고 가격으로 환산했을 때보다 더 쌉니다.
네. 네. 그러니까 20년간 보통 어느 지역이든지 20년간 최저점이 나온다? 이거는 거의 뭐 경제 폭락.
네.
진짜 이거는 뭐 그 지역이 경제가 확 무너진다든지 뭐 진짜 어떤 큰 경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뭐 반대로 얘기하면 그런 경우가 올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일반적 상식으로는.
네.
근데 그런 가격으로 왔어요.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그렇죠. 네. 가격만 놓고 보면 우리가 지금 전국을 순회 중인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왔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가 됐고, 네. 와, 참 전세 최고가가 얼마 전이 4억이었는데 매매가 3억이다.
4억이었는데, 그죠? 네. 이거는 뭐, 솔직히 뭐, 이건 뭐, 투자 하셔라 마셔라, 이런 개념보다는 지금 매매 가격이 너무 지금 낮게 거래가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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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 수는 있는 힘만 있다면 가격은 정말 매력 있다.
그렇죠? 네.
예.
가격이 정말 매력 있습니다.
예, 이렇게 봐집니다.
네.
자, 이제 탑2로 가볼까요?
네, 두 번째로 가볼까요?
바로 옆입니다.
음, 효자풍롱, 풍림아이원.
효자동 풍림 아이원.
네네.
요것도 그래프가 보면 좀, 네.
야, 이 전세가 보세요. 같이 따라오는 이,
거의 붙었다 맞죠?
이거는 뭐 지금 우리가 경제 뭐 좋다 안 좋다 이거를 약간 잊고 있다면 이거는 갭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그래프입니다, 진짜.
네, 네. 아, 잠시 다시 코아루로 한번 갔다가 다시 와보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 전세가랑 매매가랑 너무 맞죠?
네.
와, 심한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코로나 시즌 때 매매가 팍 튀면서 전세가가 못 따라갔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진짜 같이 갔어요.
네.
신기한 지역이네요.
그렇죠.
네.
자, 풍림 아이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나중에 왜 그런지 조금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가격을 좀 더 분석하겠습니다.
네. 네. 네.
효자 풍림 아이원이 이제 최고가가 34평 기준으로 5억 4,900 갔다가 지금은 얘가 3억 2천.
음. 5억 4,900. 네. 3억 2천. 네.
매력 있어요. 일단 가격 매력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얼마나 빠졌냐면 41% 빠졌습니다.
음.
원래 이 남구 자체가 코로나 때 그렇게 고평가까지 못 갔거든요.
음. 네네네.
왜냐면 경북에서 유일하게 포항 남구만 규제 지역이었어요.
규제적이었어요.
그래서 헤드를 묶어 놔버리니까 못 갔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런데 지금 이제 좀 미국 금리 인상발 하락장이라 해야 될까?
음. 네네.
여기 지금 현재 하락장에서 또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입주 물량이 너무 많죠. 그러다 보니까 타격을 이중고로 겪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얼마나 빠졌냐?
음.
40%대가 빠졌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안 그래도 다른 도시 대비는 거품도 작았는데 거기서 41%까지 빠졌다.
네. 음. 그렇죠. 네. 이런 스토리를 아는 분이라면 포항이 참 안타까운 지역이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가격을 똑같이 대입시켜 보겠습니다.
네. 네.
전체 가격이 제일 비쌌, 네, 5억 4,900, 5억 4,900, 3억 2천.
5억 4,900. 현재가는 3억 2천. 네. 야, 이것도 뭐 똑같네요.
야, 이것도 정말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20년간 최저점 가격보다 지금 더 싸다.
더 싸다. 네.
더 싸게 거래되고 있다.
네.
아, 이건 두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조금 높게 잡아도 요거 4억 5천 이하는 적정 가격 매력 있다 봐지는데 3억 2천.
네. 음, 음,
네. 그냥 단순히 딱 평단가를 포항에서만 보지 말고 다른 지역과 비교해보면 정말 저평가돼 있다 이래 봐져요.
네. 그렇죠. 네.
자, 대망의 1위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옆입니다.
네.
포항의 이제 기존 아파트 중에 가장 대장 아파트예요.
음, 그렇죠.
예, 예.
선호도도 높고요.
이 대장 아파트.
우리가 2위, 3위 했잖아요.
네.
2위, 3위는 그래 구축이에요. 근데 얘는 이제 준신축으로 왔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얘도 만약에 최저가에 비슷한 거래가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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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정말 포항은 두말 없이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지역이다 라고 평가 탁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예, 포항자이고요.
궁금합니다. 네.
자, 얼마야? 최고가가 6억 5천.
6억 5천. 오.
네, 6억 5천인데 지금 2억 9천 5백이 빠져서 얼마냐?
네. 음, 음, 근데,
3억 5천 5백. 야, 3층이긴 한데 층이 좀 안 좋긴 한데, 아, 가격 많이 빠졌습니다.
음,
맞죠?
근데 코로나 시절 때 최고가 6억 5천.
네.
뭐, 다른 비슷한 지방 대비 좀 안 올랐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러네요.
탁 들죠.
그게 거품이었지언정.
포항 인구가 얼마죠?
<laughs> 예, 50만이죠.
50만? 맞죠?
네.
아, 포항시. 사실 작은 도시 아니거든요.
네, 네, 네.
49만. 좀 빠지고 있네. 월별로는.
그래서 50만을 쳐줘야죠.
맞죠? 예, 와.
네. 그러니까 이 50만 인구에 코로나 다 특수를 누렸었는데, 이 지역만 그 특수를 못 누린 느낌?
그래도, 예. 네, 많이 못 갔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얘도 시세를 보겠습니다.
네.
6억 5천.
음,
자, 적정이 5억 5천이 나오고요.
네. 4억 3억 5천 5백.
지금 3억 5천 5백. 예.
이거 너무,
와, 너무 싸다, 맞죠?
<laughs> 이거 너무 쌉니다.
네, 포항 대장입니다.
네.
기존 아파트 중에 대장.
대장인데 3억 5천 5백이었어요.
네, 3억 5천 5백.
예.
와.
아까 그 옆에 이제 풍림이었나?
네.
그게 아까 3억 얼마에 그, 예.
3억 2천. 네, 이건 3억.
어, 저 이거 너무 싼 거 같은데요.
이건 3억 5천. 네.
네.
그렇죠. 와, 이거 일단 부동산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아니, 근데, 그렇죠.
자. <laughs> 네.
이거는 지금 네이버 지금 부동산에서 지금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세대수가 1500세대 중에 매매 건이 33개, 전세 33개.
네, 많은 건 아니에요.
그래 안 많습니다.
네, 많은 건 아니에요.
상도코아루 그래 안 많고요.
네.
풍림아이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없는 거죠. 네.
와, 이게 거래되고 있는 게 그래도 이제 받아주는 수요가 있으니까 이 가격에는 받아주고 있는데, 아, 매물 나오는 거예요.
음, 네. 한번 나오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네.
자, 매매.
아, 너무 궁금해요. 네.
아, 9평을 기준으로 가보겠습니다.
34평.
34평을 기준으로.
네.
동일 매물 묶고 가격 최저.
최저가.
아, 3억 9천.
아, 3억 9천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싸긴 쌌다, 맞죠?
네, 너무 싸긴 쌌네.
좀 약간 3층에다가 이러니까.
네네네.
그럼 상도 풍림아이원 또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포항자이는 그래도 저층이라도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 한때는 적어도 없어서 난리였는데.
저 정도가. <laughs> 네.
자, 매매 3억 6천.
음, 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나오고.
네.
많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급한 투자자가 들어갔다가 못 버티는 거네.
그렇죠. 네. 뭐, 그것도 그렇고,
그냥 포항에서 못 버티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못 버티니까 포항을 버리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스토리는 현장에 안 갔으니까 모르잖아요.
예.
이게 투자자 매물이었는지 실거주 매물이었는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우리가 네이버 호가나 이렇게 매물로 나오는 것 대비 너무 싸게 거래된 거잖아요.
네. 네. 네.
이거는 급매물이다.
네.
급매물이 저렇게 거래가 된 것도 사실은 굉장히 저는 좀 좋게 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지금 거래가 안 되는 거 있는 거 있는데, 급매가 거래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동네가 좋고 좋은 단지다.
그렇죠. 네. 네네네, 맞아요.
포항 내에서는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
네. 그리고 그 가격에는 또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네. 네.
네.
와, 저 금방 발견했습니다.
3억 500이 나왔네.
101동 3억 5백이 있습니다.
네.
101동. 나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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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억 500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아까 이게 3억에서 거래됐었다고 기억하는데, 한 3억 500이 나와 있어요.
맞죠? 예, 3억요. 예. 예.
아,
와, 전세는 제일 싼 게 2억 6천이고 높은 거는 2억 7천.
네, 그렇죠. 야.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실거래된 것을 또 매물로 잡고 싶다. 이러면 진짜 현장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네. 바로 현장 가야 됩니다.
네.
자, 포항이 왜 이렇게 그러면 많이 하락했냐?
음. 네, 한번 진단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이제 포항을 보면 쉽게 물량이 많습니다.
네. 음.
포항으로 가겠습니다.
네.
바로.
포항은 물량이 많다.
네. 그리고 지금 미국발 금리 인상에 따른 하락기.
음. 네.
네, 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네.
자, 보면 주요 미분양 이래 보면 사실 미분양도 현재는 많이 쌓여 있고 물량도 많아요.
음. 많이 쌓여있어요. 네.
네.
2024년이죠. 24년에 이제 꽉 물량이 집중되어 있네요.
예, 예. 그래서 필요 수요량을 보면 2500세대인데 지금 인구도 좀 거기다가 감소하고 있는데 24년도에 11,000세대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네, 너무 많아요.
음, 네. 한 4.5배.
네.
<laughs> 이건 대구보다 좀 비율이 더 심한데요.
그렇죠. 네.
네.
근데 한 가지 희망적인 거는 경북으로 봤을 때 있죠.
음, 네네.
그러면 이제 포항이 물량이 많은데 포항이 살기 좋은 동네단 말이에요.
네.
경북 내에서는.
네네.
근데 경북의 물량을 봐도 많기는 많지만 4배까지는 아니에요.
음, 음, 음.
이때 보면 2배 조금 안 돼요.
두 배 정도.
예, 2배 조금 안 되고, 그리고 앞뒤로 누적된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이 24년 시기 요거만 조금 잘 넘겨주면 급격하게 수요가 붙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왜냐면 가격이 지금 너무 매력적이고 요때는 물량이 많지만 이 전이 누적된 물량이 많이 없다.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요거를 좀 참고해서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좀 회복하기 시작한다면 급격한 회복이 또 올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사실 너무 힘들지만 경북분들 요 힘든 부분만 좀 버텨라.
음, 음, 힘내십시오.
그래서 지금이 그냥 최악이다.
네, 네,
네, 요 24년이 물량이 많잖아요. 그러면 1년 전 23년에 들어가서 이거를 좀 버텨야지 하는 수요가 생기거든요.
네네네. 네,
지금 전세가율도 높고 가격도 싸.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요것만 버티면 지금보다는 낫겠다.
음, 네,
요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때가 딱 언제 그랬냐면요.
음, 네, 음,
과거 있죠. 요 시기 때. 요 시기 때가 저 비슷한 시기가 있었어요.
음, 네,
서브프라임 딱 터지고 회복되면서 부산이 먼저 좀 상승하기 시작했잖아요.
음,
부산 분들이 포항을 엄청 가서 샀었어요.
아,
포항 대구를 많이 샀거든요.
음,
그 다음 어디로 갔냐면 서울로 갔었죠.
음,
어떻게 보면 한 15년을 놓고 좀 역사가 조금 되풀이 되는, 그래서 안 좋다고 영원히 안 좋은 시기가 있는 게 아니고 또 좋다고 영원히 좋은 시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반복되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요 시기만 좀 잘 버티면 조금은 웃을 날이 올 것 같은데 지금이 가장 이제 겨울이다.
음, 네,
근데 너무 추워서 그렇지.
그렇죠.
네.
아, 추워요.
네. 근데 가격 너무 매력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경북 포항은 너무 추운데, 따뜻한 봄날이 올 거라는 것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겨울만 잘 지내면 충분히 따뜻한 봄은 맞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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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마무리 지겠습니다.
네.
저희 요런 데는 현장을 가봐야 되겠죠.
아, 그럼요.
예, 제목 옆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무료 강의도 있고 이런 급매물 임장 코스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음, 음. 네. 네.